보이시나요? 렌즈가 나갔어요. 다행히 보호킬레 뜯어서 그거만 가면 되는데 여행 시작하자마자 바로 이해버렸네요. 이제 히세스, 히세트인가? 되게 유명한 빵집이 있는데 거기 가려고 해요. 원래는 거기가 서울 망원도 쪽에 있었는데, 맞나? 하여튼 서울 쪽에 있었는데 이제 여수로 내려오시게 된 거예요. 원래 여수였다가 서울였다가 여수였을 거였던 것 같은데 되게 유명한 곳이어서 여수 온 김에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버스가 거기 여천역 근처여서 버스 타고 이순신 광장인가? 그때 여천역 쪽으로 이동해서 거기 가고 이제 바로 숙소 체크인하면 될 것 같습니다. 십 분 정도 걸어야 돼서 버스 타도록 할게요. 다녀오겠습니다. 저거 타면 돼요. 예쁘다. 아, 좀 걷긴 해야 되겠어요. 뭐 먹을까? 여기는 가을 가을하다. 아직 밑에 지방은 가을인 것 같아요. 날도 엄청 따뜻하고 코트 입을 날씨는 아니에요. 자켓 정도만 입어도 좋을 것 같고 코트 입으면 오히려 더운데 아마 저녁에는 좀 추울 거예요. 지금 아까
당신은 누구시길래 왜 나를 그렇게 사랑한다며 보고 있는지. 당신은 누구시길래 왜 나를 그렇게 걱정스러운 눈빛으로 봐주는지.
입술색이 하나도 없잖아. 이렇게 발라야 되겠다. 지금은 벽화마을 가서 음, 일몰 볼 수 있는 카페를 찾아서 가보려고 해요. 일몰이 잘 보이는 걸로 알고 있어서. 미친 거 아니야. 지옥의 길. 다 올랐어요. 입술 뒤에도 흐리고 이렇게 있는데 어디로 갈지 이제 둘러봐야 되겠다. 음, 얼른 자리를 잡아야 되겠는데? 노래 금방 지는데? 어? 내려가면 안 되는데? 저 올라가야 되는데? 올라가는 길 있나? 카페는 저기 가야 되겠어요.
카페에서 조금 놀- 있다가 이제 다이소 들려서 칫솔 사고 들어갈 거예요. 이제 오늘은 들어가서 그냥 뭔가 생각 정리하고 책 읽고 하고 잘 것 같습니다. 내일 만나요. 안녕하세요. 이제 체크아웃은 했고요. 어, 짐은 무거울 것 같아서 숙소에 맡겼고 가방은 그냥 간편하게 좀 가서 오동도까지 좀 걸어갈까 하고 있어요. 그러다 한 1시간 넘게 걸릴 텐데 그래도 어제 너무 많이 먹고 해가지고 지금 또 아침에 조식 먹어가지고 배불러서 산책 겸 좀 걸으려고요. 네, 가을, 가을. 여보 째야 더 좋겠네. 아침에 고데기 빌려서 했는데 고데기가 잘 안 된 것 같아요. 음, 걸어서 좀 오랜만에 산책 겸 해보려고 합니다. 들어가는 길 좀 이따 찍을게요. 오늘 여행을 좀 수정했습니다. 자전거를 빌릴 거예요. 자전거를 빌려서 좀 돌아다니면서 여행할 생각이에요. 지금은 여기 해양공원 쪽? 근데 여기서 조금만 더 가면 오동도긴 해요. 근데 제가 숙소에 짐 맡겨놓고 와서 숙소로 갈 거고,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아, 선글라스가 필요한데 아, 가볍게 산 선글라스가 있어야 됐으면 좋겠어요. 지금 눈이 안 떠져요. 저는 지금 자전거 빌리러 가고 있습니다. 오케이, 자전거 깨. 좀 좋아 보이는 걸로. 음, 얘가 좋아 보이네요. 얘로 결정. 오동도 가는 길이 자전거 전용도로가 너무 잘 돼 있어서 엄청 좋아요. 음, 근데 인도 또 다니셔야 되는데 다니시는 분들이 몇 분 있긴 한데 그래도 잘 되어 있는 편이에요.
지금 오동도 안에 들어왔는데 밖에 짐 보관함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가방이 너무 무거워서 짐 보관하고 다시 들어오려고요. 그래서 다시 자전거를 빌려야 됩니다. 지금은 자전거 반납하고 원래 가고 싶었던 카페가 있어요. 북카페여가지고 핸드폰 배터리도 그렇고 지금 좀 충전을 시킬 필요가 있을 것 같아서 거기 먼저 카페 가고 좀 이따 돌산대교 쪽으로 자전거를 타고 갈 수 있으면 대교 쪽 가서 카페 또 일몰 볼 수 있는 카페를 갈 계획이에요. 지금 걸어서 삼십 분 정도 거리에 있는 곳으로 가야 돼서 좀 걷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카페에서 나왔고요. 밑으로 내려가면은 아까 빌렸던 공유 자전거 있어서 자전거 타고 여기 돌산 스타벅스 가려고요. 스타벅스까지 삼십 분 자전거 타고 가는 거리여서 좀 넘어가면 될 것 같아요. 바로 건너편에 스타벅스.
아, 어제 먹은 거?
아니, 아까 우리 거기 점심.
점심 때. 아.
이제 엑스포역에 왔습니다. 여수 여행이 끝났어요. 물이랑 달걀. 혼자 와서 밥을 제대로 못 먹어가지고 거의 빵 먹어서 달걀을 샀습니다. 기차 타러 갈게요.
일 박짜리예요.
오백이십이 열차입니다. 모두가 편안한 여행을 위해 객실 안에서는 조용히 해주시기.
드디어 집에 도착.